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굳이 드래곤볼을 들고 오지 않더라도 서유기와 손오공의 이야기는 우리나라에서도 가장 잘 알려진 중국 설화 중 하나죠. 곧 소개할 타이틀은 어릴 적 책과 만화로 어렴풋이 그려냈던 상상력을 극한까지 짜내어 그것을 현실화한 타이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2020년 8월 트레일러 하나로 단숨에 기대작 반열에 올라선 화제작 게임 사이언스가 개발한 액션 RPG 검은신화 502 8월 20일 정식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PC, 플레이스테이션 5, 엑스박스 시리즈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게임 시작부터 오공설화의 웅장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검은신화 오공은 전투와 전투의 연속입니다. 싸우고 쓰러뜨리면 어디론가 또 달려가고 그곳에서 또 싸우고 쓰러뜨립니다. 가는 길도 쉽지 않고 가서 만나는 적은 당연히 쉽지 않습니다. 몬스터의 종류가 150여 종이나 된다고 하고 보스 패턴도 각양각색이니 이를 하나하나 파괴하는 재미가 확실합니다. 그렇게 치열한 모험을 하다 보면 진짜 어딘가의 산속을 다 넘는 듯한 사실적 배경에 몰입하게 됩니다. 버려진 사당, 을씨년스러운 배가 파괴되어 나뒹구는 불상에 혈흔만 살짝 흩뿌려놔도 기괴함에 압도되는 느낌이 있죠. 사실 이 게임의 압권은 개인적으로 세심한 사운드입니다. 어디선가 들리는 흐르는 물소리, 자박자박 밟히는 자갈과 나무까지 세찬 바람소리와 나부끼는 낙엽이 플레이어를 반깁니다. 배경 특성상 물과 불, 돌과 나무 등 자연 소재의 배경과 오브젝트가 즐비한데 이것들이 한데 어우러져 천혜의 자연과 그 속을 누비는 모험은 시종일관 눈과 귀를 즐겁게 해줍니다. 그런 강점을 놓칠세라 좌선을 통해 자연 경관을 감상할 수 있게 해뒀을 정도니까요. 일부러 하울링을 잔뜩 살린 내레이션과 중국 고전 문화 특유의 시를 읊는 듯한 대사, 여기에 고악기를 활용한 풍류도 멋들어집니다.
He once told me, out of sight, out of mind is a fool's task. Seeing but seeing through is what wise men
적어도 검은신화 50만큼은 중국어 원어로 들어보고 싶을 정도로 고대 설화의 느낌을 잘 살렸습니다.
But didn't he turn mad by what he saw too?
맵은 엄청 복잡한 구조는 아닙니다만 나무나 바위 등으로 시야가 제한된 곳에서의 이동이라 적당히 길을 찾아 헤매고 길을 찾아가며 마주치는 적을 쓰러뜨리게 됩니다. 숨겨진 상자를 찾거나 채집물을 획득하는 것도 와 저게 뭐지 싶은 거대 보스에 도전하는 것도 탐험의 일환입니다. 이 고문 같은 게임 오버의 향연 속에서 방금 거기 뭐 색다른 거 있었던 거 아냐 하는 즐거운 의심을 계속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막아서는 적들은 요괴이기에 여러 기괴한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다소 보기 편한 의인화한 짐승들부터 시작해서 중국 설화 특유의 요사스러운 적들을 만나게 됩니다. 아무래도 배경이 된 설화가 천계라든지 신선, 불교, 요괴 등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 이것을 표현하는 데 주력한 것이 느껴집니다. 어느 게임을 하든지 그저 뻔한 좀비, lizardman, 코볼트, 스켈레톤 같은 것에 지쳐 있었다면 이 생경한 요괴들이 털 한 올 한 올 사실적인 질감으로 표현된 것에 새로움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처음 보는 패턴에 속절없이 당해 두 번, 세 번 도전을 반복하면 어느 순간 보스의 패턴이 눈에 익게 되고 그렇게 도술을 적재적소 사용하며 완벽하게 제압해냈을 때의 쾌감은 오공이 추구하는 액션의 묘미를 말해줍니다. 오공의 액션의 중심은 봉술입니다. 가벼운 곤봉으로 곤봉 게이지를 모으고 게이지를 소모해 무거운 곤봉을 사용하는 형태입니다. 벽곤, 입곤, 착곤 등 자세에 따라서 공격 방식과 회피 방식이 달라지므로 오공 액션의 트레이드 마크라 할 수 있는 곤봉의 길이가 늘어난다거나 봉에 올라탄다거나 하는 아크로바틱한 액션 역시 잘 살렸습니다. 타격에 있어서는 봉술을 따라올 수 없다는 점에 누구나 인정할 듯하네요. 봉술에 정지술과 같은 묘술, 기화술, 분신술과 같은 체술이 더해지고 보스로 직접 변신해볼 수 있는 변신술이 나오면서 비로소 오공의 액션이 우르르듯 완성됩니다. 장르 특성상 잡몹의 반격도 위협적이고 어디선가 날아오는 연노연사에 빈사되기 일쑤이므로 오공이 일방적으로 두들겨 패면서 압도적으로 찍어 누르는 모습은 없지만 그래도 살살 피해가며 콤보를 딱딱 꽂아 넣는 움직임에서 여러 시각 매체에서 봐왔던 오공의 여유를 흉내 내볼 수 있습니다. 각종 스킬 트리, 장비 제작 등은 RPG를 받쳐주기 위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으며 어느 정도 파밍을 요구하긴 합니다만 어차피 오공은 마을 왔다 갔다 하며 플레이하는 형태는 아니므로 일단 1회차에서는 하는 김에 하면 되는 정도의 볼륨입니다.
검은신화 오공은 그 이름처럼 올해 연세 좀 지긋한 게이머들에게 있어서만큼은 하나의 신화적 족적을 남길 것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특히 그간 수많은 게임에 여러 모습으로 등장했지만 이름만 가져왔을 뿐 성에 차지 않았던 수많은 오공들을 봐오며 아쉬움을 느낀 어른들에게 아마도 내 어릴 적 상상 속 오공은 이런 식으로 성장하여 부처가 된 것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멋진 동화를 써내려 가주거든요. 지금까지 껨조티비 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